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이헌율입니다. 아, 제가 지난주는 휴가를 좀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을 뵙지 못했는데, 어, 지금부터 또 열심히 해야죠. 어, 지금 부산 저 부동산을 쭉 제가 한번 보니까 지금 상반기 지나고 사월인데 지금 분양하는 아파트가 없습니다. 계획된 것도 전부 다 연기가 되고, 뭐 연기된 건 더 언제 할지 모르는 아주 그런 현상이 생겼습니다. 뭐 이건 뭐 간단하죠. 뭐 계속 분양 성적이 저조하고 앞으로도 더 나아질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되니까, 어, 시행사에서 이제 분양을 꺼려하는 거죠. 꺼려하게 되고 계속 그 물량을 하반기로 넘기고 하반기에 했던 건 또 내년으로 넘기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이건 뭐 이건 뭐 부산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그런 똑같은 현상입니다. 똑같은 현상이고, 어, 이번에는 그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부산에서 예정되었던 아파트 분양이 줄줄이 이제 예정되고 있는데 제가 그 표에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이게 원인은 뭐 뻔합니다. 금리가 높고 그다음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는 게 장기화되고 자재 원자재 값이 계속 건설 자재 값이 올라가고 하니까 지금 뭐 계속 힘든 거죠. 힘들고 되고 재건축하는 아파트들도 그 공사 단가를 시공사에서 계속 올려달라고 요구를 해가지고, 어, 올려줄 수밖에 없고 또 새로 지으려는 재건축 단지들은 시공사를 못 구하고 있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계속되고 있는데, 어, 지금 일월에서 사월에 분양한 민간 아파트 부산입니다. 이건 네 개 단지에 그쳤습니다. 네 개 단지. 근데 오천삼백칠십오 가구에 그쳤다 이렇게 나오는데, 어, 이거는 일월 달에 델타시티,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린 팔백팔십육 가구로 시작해가지고 그 제일 먼저 했죠. 제일 먼저 했는데 두산 이브더 제니스 오션시티 우암동입니다. 그게 물론 삼천 가구가 되죠. 그 다음에 부산 해운대역 앞에 푸르지오 더원, 그 다음에 에코델타, 대성 베르힐 이렇게 이제 분양을 했습니다. 그게 이제 한 오천삼백여 가구 되는데, 뭐 다 사실은 성적이 다 좋지 않았습니다. 다 좋지 않아가지고, 물론 뭐 다 팔리긴 다 팔렸습니다. 팔렸는데, 이게 대충 일 순위에서 경쟁률이 삼십 대 일, 사십, 이십 대 일 가던 것들이 전부 다 일 대 일, 어떤 거는 영 점 오 대 일, 심지어는 미달되기도 하고, 특히 특, 특별 공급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다 미달이 됐죠. 그래가지고 상당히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 하는 그런 걸 반영을 했는데, 이 네 개 단지를 제외한 팔천 가구가량은 대거 분양을 연기를 했습니다. 상반기 중에 만 한 이삼천 세대 분양을 하기로 했었는데 다 연기한 거죠. 그 연기한 내용을 쭉 보면 제가 자료도 올려놨습니다만은 사월까지 분양을 예정했던 단지는 여덟 개 단지 팔천팔십구 가구가 계획을 미뤘습니다. 그 내용을 보면 대방 에코델타시티 이 차 디에트로, 그 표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십시오. 대방건설 장안지구 디에트르, 그 다음에 반도건설 반도 유보라 에코델타시티, 중흥건설 부암동 삼부 로얄, 그 다음에 포스코 이엔씨 엄궁 삼 구역, 더샵 에코리버. <laughs> 요새는 이 아파트 이름이 이게 뭐 효성중공업 우암 일 구역, 효성 해링턴 블레이스 오션힐스. 이건 문제가 있네요. 너무 깁니다. 너무 길어서 이건 줄여야 되는데, 하여튼 디엘이엔씨 이편한 세상 범일, 그 다음에 대방건설 에코델타시티 일 차 디에트르, 이게 뒤로 물렸습니다. 물려가지고, 어, 대방건설에서 하는 에코델타시티는 이제 오월 중에 지금 하죠. 그것도 연기를 해가 오월 중에 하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. 그 다음에 이달 중에 분양 예정이던 우미건설 장안 우미린, 그 다음에 한진중공업 연산 해모로 역시 연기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니까 어떤 게 있습니까? 지금 에코델타시티, 그 청약 불패를 자랑하던 에코델타시티에 있는 아파트 분양이 집중적으로 연기가 됐습니다. 지금 대방건설 에코델타시티, 그 디에트르죠. 디에트르, 그 다음에 반도건설, 어, 유보라 에코델타시티. 그럼 또 어디죠, 이게? 대방건설 디에트르 일 차. 뭐 이렇게 되니까 여기만 해도 지금 세대수가 천사백 가구, 구백 가구, 어, 오백사십 가구니까 거의 한 삼천 세대 이상 지금 연기가 됐습니다. 연기가 됐고, 아, 그래서 이게 지금 에코델타시티가 상당히 지금 난항을 겪고 있고, 그래서, 어, 부산도시공사에서도 지금 그 민간, 그 공공분양 하려는 민간 택지 분양을 내년으로 넘겼죠. 미루고 했는데, 어, 이 같은 이제 분양 연기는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뭐 이 부동산 침체가 지금 완전히 뭐라 그럽니까? 바닥도 아니고 상당히 뭐 심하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제가 볼 때는 아직도 더 바다로 가야 됩니다. 지금 왜냐하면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하반기에 지금, 어, 동네 쪽에 래미안 시리즈 아파트 재건축한 것들이 지금 다 입주를 합니다. 사천 세대, 오천 세대가 입주를 하죠. 입주를 하게 되면, 입주를 하게 되면 또 분양도 안 됩니다. 안 되고 전세 들어갔던 집도 다 빠지죠. 전세가 뚝 떨어질 수밖에 없죠. 그러다 보면 결국은 또 이 입주가 끝나는, 어, 내년 올, 내년 초쯤 돼야 바닥을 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하는데 지금 뭐 고금리 시대 원자재값 상승, 이건 뭐 뻔한 이야기 아닙니까? 지금 뭐 전부 다 대연 삼 구역도 그렇고 촉진 이 구역도 그렇고 전부 다 시공사에서 시공 단가를 올려달라. 특히 촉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지에스에서 평당 구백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 구백을 요구하고 있고, 어, 대연 삼 구역도 지금 올려졌죠. 결국 뭐 올려가지고, 어, 육백만 원대로 올렸습니다. 올려가지고 지금 돼 있고, 그 다음에 더 문제는 뭐냐면 이 청약 경쟁률, 계약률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고, 지금 우암동에 있었던 그 아파트, 그 두산 오션시티, 그건 뭐 완전히 실패했지 않습니까? 그건 뭐 미분양이 너무 처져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할런지 모르겠습니다. 처졌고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이 금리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인천, 대구나 울산 같은 경우는 금융 쪽에서 중도금 대출을 아예 안 해줍니다. 안 해주다 보니까 어, 부산도 사실 일부는 지금 이제 계약, 그 금융권과 계약이 된 곳은 중도금 대출을 하지만 앞으로도 부산 지역에도 과연 중도금 대출을 금융기관에서 해주겠느냐, 지금 그런 어떤 그 의구심을 좀 많이 갖고 있죠. 갖고 있고, 제가 볼 때는 아마 쉽지 않지 않겠느냐 생각이 듭니다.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이런 현상은 사실은 뭐 방금 드렸지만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겁니다. 전국적인데, 어, 이 전국적인 부산 부동산 빅데이터 전문업체에서 삼월 조사한 그 사월 분양 예정단지는 이만 칠천삼백 가구였는데 실제 분양된 물량은 만 천구십팔 가구, 그러니까 사십삼 퍼센트에 불과하다, 이렇게 통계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청약 수요가 부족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프로낸싱 파이, 프로넨, 프로젝트 파이낸싱, 이건 뭐 아파트 지을 때 대출하는 거죠. 이것도 금리가 너무 높고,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도 지금 쉽지 않을 뿐더러 금리가 더 높죠. 그러니까 계속 이제 문제가 좀 있다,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건설 현장 분위기도 뭐 마찬가지입니다. 시장이 워낙 좋지 않아 가지고 계속 그 건축 단가를, 시공 단가를 높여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고, 또 제가 볼 때는 지에스건설이 안단테 검단 신도시에서 그 붕괴 사고가 났죠. 그것도 어떻게 보면 시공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, 원가를 맞추기 위해서, 어, 조금 그 자재를 적게 쓴 것 아닌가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건 뭐 총체적인 부실이기 때문에, 어, 지금 검사를 하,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별도로 한번 지에스건설의 문제점을 올리겠습니다. 올리겠고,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. 여러분들도 뭐 아시다시피 이제 분양이 이렇게 적어져 버리면 이제 이, 삼 년 후가 문제입니다. 원래 분양을 하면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제 입주가 되는데 그때 되면 입주 물량이 확 줄어드는 거죠. 줄어들면 어떻게 되느냐. 그때 되면 아파트 가격이 또 폭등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왜? 물량이 없기 때문에.
그런 이런 악순환이 계속될 수 있다. 안정적인 어떤 그런 아파트 공급이 돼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지금 계속 연기가 되고 분양을 안 하게 되면 결국은 이 년, 삼 년 뒤에 입주 물량이 팍 줄어드는 거죠. 입주 물량이 줄어들다 보면 이제 뭐 <laughs> 아파트의 공급난이나 이런 부분들이 생기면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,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려 그러면 한 삼 년은 기다려야 된다. 그런 이야기가 간단하게 나오는 겁니다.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, 어, 실제 분양된 물량이 예정의 절반밖에 안 된다니까 그게 이제 절반밖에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계속 누적이 되어서 이제 입주 물량이 없어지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겠죠. 참, 뭐, 그렇게 되면 또 수급 불균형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이래저래 참 지금 아파트 아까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건데 하여튼 지금 부산에서 너무 많은 아파트들이 다 연기를 하고 그리고 지금 분양 물량이 없다. 앞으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지켜봅시다. 하지만은 전망은 제가 볼 때는 어둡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상입니다.